그러면 뉴스에서 막 그 어떤 막 독재 정권이 쿠데타를 일으켜가지고 그 나라 무고한 시민들을 막 죽였어. 총으로 쏴 죽였어. 어, 예를 들면 그런 사진이나 영상을 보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데, 지난번에 읽었었던 그 글과 좀 계속 이어지는 내용의 글이 사실은 첫 번째 문장 보세요. But if we consider what emotions would be desirable. 그러면 어떤 감정이 바람직한 건데? 라고 고려한다면 it seemed too simple to elect sympathy. Sympathy를 보통 우리가 뭐라고 번역을 하지? 뭐 공감 뭐 이렇게 많이 번역을 하죠. 동정. 공감이라고 골라내는 것이 굉장히 간단해 보입니다. 거기 elect란 단어에다 적어봐. 우리 elect 하면 무슨 무슨 선거로서 누군가를 뽑다, 선출하다 이렇게만 많이 알고 있는데 고르다, select 있잖아요. 그 단어 대신에 이렇게 elect를 쓰는 경우도 많아요. 자, 여기 보세요. 이 proximity라는 단어는 고등학교 영어 모의고사에서는 아마 해설로 나와 있을 만한 단어지만 요즘에 고삼 모의고사에서 은근히 많이 나오니까 이 단어 외워도 proximity란 말은 근접성, 가까움의 뜻이야. 이 단어 혹시 너네 approximately라는 단어 내가 옛날에 설명하면서 근사치에, 대략의, 근사값. 아, 자, 죄송합니다. 잘못했어요. 앞으로 안 그럴게요. 그런 거 추가로 막 안 가르쳐 줄게요. 자, 야, 봐봐. 지금 내 눈앞에 지금 그 사진이 막 있다 쳐봐. 왠지 내가 바로 이 현장 앞에서 보고 있는 것 같잖아. 그 상상의 근접성, 그 고통에 내가 가까이 와 있다라는 상상. 근데 inflicted on others. 다른 사람들에게 가해지는 그 고통에 대한 상상의 근접성. 이것은 바로 무엇에 의해서 주어진 거다? 이미지들에 의해서 주어진 것인데 아무튼 그 근접성은 suggest, 말해줍니다. 무엇과 무엇 사이의 링크, 연결을 갖다가 말해준다. 링크라는 명사 다음에 between의 동그라미. 한 줄 건너뛰어서 and의 동그라미. 봐봐. A link between A and B. A와 B 사이의 연결.
일단 봐봐. 저기 남아메리카, 저기 중동 지방, 저기 아프리카 지방에 멀리 떨어져 있는 sufferer들, 그 고통을 받고 있는 사람들. 근데 이 사람들은 지금 어떻게 보이고 있는 거니? 텔레비전 영상에서 클로즈업으로 지금 보이고 있는 거란 말이야. 이런 사람들과 봐봐. 시청자, 나. 근데 나는 지금 되게 편하게 보고 있는 거 아니야? 나는 그리고 내가 내가 안 보고 싶으면 끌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봤어요? Privileged. 약간 그 사람과 나와의 관계가 약간 이렇게 평등한 게 아니라 내가 더 위에 있지. 보고 있는 사람이. Privileged란 말은 특권을 가진, 좀 더 더 위에 있는, 높은. 근데 여러분, 내가 그, 그런 영상을 보면 그 사람하고 내가 연결되어 있는 게 맞니? 이 사람에 따르면 이게 어떻다는 거야, 지금? That is simply untrue. 너무 사실적이지, 그 진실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사람 얘기는. That is yet one more mystification. 이것은 또 하나의 신비화라는 거예요. 신비화. 신비화. 적으세요. 신비화. 내가 신화라고 적었는데 신비화라고 적으세요. 뭐에 대한 신비화? Our real relations to power. 권력에 대한 우리의 실질적인 관계에 대한 신비화의 하나의 또 다른 예에 불과합니다. 넌 혹시 이런 말 들어봤니? 지금 우리가 지금 어떤 사회 속에 살고 있어? 사회주의, 공산주의, 전체주의, 파시즘, 민주주의. 보통 우리는 뭐 우리가 민주주의 사회에 살고 있다고 얘기하잖아. 민주의 원래 의미가 뭐야? 민, 국민이 주인인 게 민주사회잖아. 근데 누가 약간 어떤 철학자가 이렇게 비꼬더라고. 민주, 소위 말하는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선거란 제도는 그날만 주인되고 일 년 중 그날만 주인되고 나머지 삼백육십사 일은 노예가 되는 제도가 민주주의다. 민주주의 선거제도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선거라는 게 약간 내가 주인이다라는 어떤 그 실제로는 노예인데 실제로는 어떤 종인데 마치 그 주인인 것 같은 착각을 불러일으키게 해주는 그 제도가 쇼가 뭐 선거다 뭐 이렇게 약간 비꼬는 사람이 있더라고. 그러니까 이런 얘기야 지금. 그죠? So far as we feel sympathy. So far as에다 밑줄 쳐보세요. 무엇 무엇인 한. 우리가 어떤 공감을 느끼는 한 우리는 뭐라고 느낀다는 거야? 봐봐. 뭐 어머, 저 사람이 불쌍해. 어, 저 독재 정권 망해야 되는데 저 독재 새끼, 저 찢어 죽일 놈 새끼. 우리가 막 욕을 할 거 아니야. 그 영상 보면서. We feel we are not accomplices to what caused the suffering. 그 고통을 일으킨 것에 대한 우리가 쫄자, 부하, 부역자가 아니다라고 우리가 느낀다는 거야. 우리는 얘네 편이야, 니네 편이 아니라.
Our sympathy proclaims our innocence as well as our impotence. 근데 문제는 뭐야? 봐봐. 이 사람들을 동정하면서 나는 되게 착한 사람. 이런 위안도 내가 얻을 수도 있고, 봐봐. 아, 저 사람들 되게 불쌍하다. 저 독재정권 나쁜 새끼들 이렇게 욕을 하면서 실제로는 어떠니? 이 현실을 바꿀 수 있어 없어? 못 바꾸죠. 그냥 동감만 하고 그냥 땡처리하는 거야 지금 보세요. 우리의 동정이라는 것은 우리의 innocence, 무죄, 우리는 아무 잘못이 없어 라고 선언하는 것이지만 또 뭐도 선언한다는 거야? 우리의 무능함. 너네 이 단어 아니? Potential이란 단어 알아? Potential? 잠재성 뭐 이런 뜻이잖아. 요거 importance 아니야. 이게 R 안 들어간다. Impotence란 말은 무능함, 무능력 이런 뜻입니다. To that extent. 이런 점에서 동정이라는 게 과연 무조건 좋은 걸까? 이 사람이 이 글 쓴 사람이 봤을 때는 조금 이 진짜 현실과는 impertinent, 관련이 없는, 뭐 부적절하다라고까지는 얘기하지 않겠지만 좀, 좀 해당 사항이 없는 그러한 반응이 아니겠느냐. 얘들아, 철학자들이 이런 글을 써요. 그리고 이, 이, 이런 글, 이런 책은 되게 유명한 글이고 유명한 책이라서 대학생 되면 이런 거 막 읽어야 돼요. 이런 거 읽고 막 리포트 내고 막 그래야 돼요. 선생님, 저희는 아직 고등학생인데요. 근데 아니 저기 외고, 국제고 이런 애들은 이거 이런 책들 막 한 권, 두 권 가지고 막 중간고사, 기말고사 보던 일 학년. 걔네들은 걔네고 우리는 우리라고요? 어? 똑같은 아이들인데 이런 거 좀 공부하면 좀 안, 안 되나요? 아니 가끔 이제 봐봐. 이게 좀 약간 택도 없는 글처럼 보이는데 내가 뭐 글 하나 책을 다 읽는 것도 아니고 딱 한 통만 읽는 거 아니야? 최소한 이런 걸 읽으면서 머리가 약간 터지는 느낌? 머리가 약간 깨지는 느낌을 해봐야지만 어때? 그 안에 뭔가를 담을 수 있지. 나의 그 한계를 넓히는 거야, 지평을. 전혀 공감을 얻고 있지 못하고 있어, 지금. 전혀 지금 이걸 누가 영상으로 보고 있어야 되는데. 아, 누가 나한테 공감 좀 해줘야 되는데.